미세먼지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집 안에서 음식만 해먹으려고 해도 냄새며 미세먼지로 고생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미세먼지는 물론이고 냄새까지 꼼꼼하게 잡아주는 가성비 최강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모두 10만원대 제품인데요. 쿠팡에서 수천 개의 리뷰를 읽고 엄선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입니다. 국내 대기업 생산 제품임에도 가격이 저렴하고 삼성의 스마트띵스 앱에 연동이 가능해서 가성비 넘버원 공기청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공기청정기 고를 때 성능도 살펴보지만 자주 필터를 교환해야 하는 제품이라 필터 가격을 더 꼼꼼히 보는 편인데요. 필터 가격이 부담이 되는 제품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 제품은 10,000원에서 20,000원대로 호환 가능한 필터 제품이 많이 나와 있어서 필터 가성비까지 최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세 필터와 수탈치 필터, 먼지 집진 필터, 3단계의 필터를 거쳐 먼지와 냄새를 꼼꼼하게 잡아내는 제품인데요. 자동운전 모드로 별도로 설정할 필요 없이 먼지와 가스를 센서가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생활에 맞는 공기 청정을 진행해줍니다. 소음이 어느 정도로 나느냐도 중요할 텐데요. 소리에 예민하신 분을 위해서 취침 모드 기능이 있습니다. 취침 모드로 가동하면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코웨이 에어 카트리지 공기청정기 AP1019C입니다. 초미세먼지 제거는 물론이고 곰팡이 증식까지 억제하는 강력한 청정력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우선 가장 시선을 끄는 것은 다양한 디자인입니다. 무려 6가지 컬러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화분을 많이 놓고 있는 경우에는 올리브그린 색상이나 몬스테라 색상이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색상이나 디자인 선택의 폭이 넓어서 인테리어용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요. 또 필터 교체가 굉장히 간편한 올인원 방식인데요. 코웨이 자가관리 공기청정기는 pre-filter를 한 손으로 쓱 뽑아서 물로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 에어클린 더블 올인원 필터는 두 개의 필터가 결합된 방식인데요. 한 번에 두 개의 필터를 동시에 갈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코웨이 공기청정기 역시 정음 모드가 있어서 조용하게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성비 가전제품으로 빠지지 않는 브랜드가 있죠? 바로 샤오미입니다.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 4 라이트는 가성비 공기청정기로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면 성능이 구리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선 스마트 제어 기능이 있어서 기능면에서 뒤떨어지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스마트 원격 제어를 통해 집에 오면 깨끗한 공기를 바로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강력한 필터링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360도 전방향의 먼지를 빨아들여 분당 6,000리터의 깨끗한 공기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정화 속도로 오랫동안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오래가는 필터도 특징 중 하나인데요. 1년에 한 개의 필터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활성카본 함량을 높인 고품질 활성카본을 사용한 것이 비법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홈플래닛 공기청정기 EPI405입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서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 공기청정기인데요. 언제 어디서나 집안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홈플래닛 공기청정기는 기본적으로 pre-filter, HEPA 필터, 활성탄 필터로 먼지와 냄새를 잡아주는데요. 이 3중 필터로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이나 비듬과 같은 입자가 큰 먼지도 제거가 가능합니다. 또 H13등급의 HEPA 필터가 0.3 마이크로미터의 초미세먼지를 99.98% 제거해주니까 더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수면 모드도 굉장히 자주 쓰는 기능 중 하나인데요. 약 33dB의 저소음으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돌려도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미세먼지와 생활냄새를 싹 없애주는 가성비 최강 공기청정기 베스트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